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은 욥기 욥기 십칠 장 십칠 장 육 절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욥기 십칠 장 육 절로 십육 절, 제가 주는 성경 구약 칠백칠십칠 면입니다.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로 백성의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시니 그들이 내 얼굴에 침을 뱉는구나. 내 눈은 근심으로 하여 어두워지고 나의 온 지체는 그림자 같구나. 정직자는 이를 인하여 놀라고 무죄자는 사곡한 자를 인하여 분을 내나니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독실히 행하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너희는 다 다시 올지니라. 내가 너희 중에서 지혜자를 찾을 수 없느니라. 나의 날이 지나갔고 내 경영, 내 마음에 사모하는 바가 다 끊어졌구나. 그들은 밤으로 낮을 삼고 빛이 어두운데 가깝다 하는구나. 내 소망이 음부로 내 집을 삼음에 있어서 침상을 흑암에 베풀고 무덤더러 너는 내 아비라 구더기더러 너는 내 어미 내 자매라 할진대 나의 소망이 어디 있으며 나의 소망을 누가 보겠느냐. 흙 속에서 쉴 때는 소망이 음부문으로 내려갈 뿐이니라. 아멘. 창세기 삼십칠 장부터 오십 장에 보면 요셉의 이야기가 나오게 되집니다. 요셉이 하루는 꿈을 꾸게 되지는데 그 꿈을 이제 형들에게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리고 형들이 저에게 절을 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지는데 그렇지 않아도 그 아버지 야곱이 이 요셉만 편애하게 되지는 것이죠. 채색 옷을 지어 입히는데 요즘 가치로 하면 약 삼백만 원 정도 했다고 그래요. 그 열한 형제에게 채색 옷을 지어 입힌 것이 아니라 요셉에게만 그 채색 옷을 지어 입혔다는 것이죠. 그러니 형들이 더 시기 질투하게 됐죠. 그리고 이 요셉이 이제 형들을 찾아가게 되지는데 형들이요, 그 요셉을요 미디안 상인들에 팔아넘기게 되죠. 은 이십에 팔아넘기게 되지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은 삼십에 가룟 유다에 의해서 팔아넘기게 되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요셉이 바디발 장군의 집에 팔려가게 되죠. 바디발 장군의 집에 팔려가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누가 함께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가정이 복을 받게 되지는데 그 바디발 장군이 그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이 가정이, 우리 가정이 더 형통하게 되었구나. 그걸 그가 깨달아 알게 되진 거예요. 여러분 각 가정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이 임하게 되지고, 그리고 하나님께 하시, 함께 하시는 그 복을 통해서 여러분 가정이 형통하게 되진 역사가 반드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정이 형통하게 되진 역사를요 보게 되지면요, 사람들이 그것을 보았을 때, 야, 저 사람은 하나님 잘, 잘 믿으니까 저렇게 복을 받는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저렇게 복을 받는구나, 그 사람들이 알게 되지고 그 사람들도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진다는 것이죠. 그리고요 여러분 각 가정 각 개인에게 하나님 형통의 복이 더한 역사가 반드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 요셉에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요, 날마다 걸음걸음 인도해 주는데요, 매일같이 그 바디발 장군의 아내가 유혹을 해오게 되죠. 나와 동침하자, 나와 동침하자. 그런데 그 요셉의 아내는 누가 계셨어요? 하나님이 계셨잖아요. 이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 형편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위에 계신 하나님만 바라봤잖아요. 그리고 그 여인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집에는 하루도요, 하루에 아무도, 하루는 아무도 없었는데 바디발 장군의 아내와 그 요셉만 있었단 말이에요. 그 요, 바디발 장군의 아내가 또 유혹을 하게 되죠. 나와 동침하자고, 나와 동침하자고. 근데 요셉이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이 집안에 있는 모든 것들은 나에게 허락되었지만 당신만은 아닙니다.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득죄하리까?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 있습니까? 그리고 그 자리를 피해서 도망가는데 그 여인이 옷을 잡아당기게 되죠. 그리고 이 바디발 장군이 이제 들어오게 되지고 이 히브리 사람이 나를 겁탈하려고 했다고. 나를 겁탈하려고 했다고. 그리고 그 요셉이 감옥에 갇히게 되죠. 그런데 요셉이요, 그 감옥 가운데 있을 때에도요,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을 쏟아부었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부어, 하나님께서 부으시는 위로와 평안과 기쁨을 얻게 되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가 소망을 얻게 되고 힘을 얻게 되셨다는 것이죠. 우리 성도 여러분들, 현재 상황, 형편, 장애물 바라보지 말고 주를 바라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에게 날마다 희망과 소망을 주시는 분 누구세요? 하나님이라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실 일들, 그리고 나에게 베풀어 주실 일들, 우리 가정에 베풀어 주실 일들을 기대하고 사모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할 때 내가 날마다 힘을 얻게 되지고 하나님께서 부으신 은혜로 살아가게 되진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걸음걸음 인도하여 주실 것이고 여러분 각 가정에 새 희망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욥이요, 얼마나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었는지 이 근동 지방의 사람들이 그 욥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죠. 십칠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나로 백성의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시니 그들이 내 얼굴에 침을 뱉는구나. 욥이 초라하다. 욥이 초라하다. 이 소문이요 다 퍼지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 그 욥이 얼마나 더 괴로웠겠어요. 사람들한테 지금 위로를 얻게, 어, 얻기를 원했고, 그리고 그들에게, 그들이 주는 말을 통해서 평안을 얻기를 원했고 기쁨을 얻기를 원하는데 그 세 친구와 엘리바스, 소발과 또 빌닷이 이 힘을 주는 말이 아니라 자신의 잣대에서 너는 지금 죄를 지었고 너희 그 자녀들도 죄를 지어서 죽게 되어졌으니 너, 너는 바르게 사, 삶을 사는 게 아니야. 하나님께서 너에게 지금 재앙을 내리신 거야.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그리고 그 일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그들, 그를 지금 평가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욥을 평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칠 절에 보니 내 눈은 근심을 하여 어두워지고 나의 온 지체는 그림자 같구나. 잠언 십칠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마음의 근심이 뼈로 상하게 하느니라 말씀이 있어요. 마음의 근심이 뼈로 상하게, 상하게 하느니라. 우리가요 근심 걱정 염려 가운데 있으면요, 내가요 몸이 점점 이렇게 처지게 되죠. 그런데 내 마음에 소망이 있으면 어떻게 되죠? 일어나게 되진다는 것이죠. 우리 조금 전에도 찬양 드렸잖아요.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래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우리 주님께 아뢰시길 바랍니다. 근심 걱정 염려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주께 아뢰시기 바래요. 그러면 그 주께서요 우리 근심 걱정을요 덜어가신다는 거예요. 삼백육십삼 장 찬양을 드렸잖아요. 그 근심 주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가지 마시고요, 주께서 내 짐을 대신 져주시니 그거 주께 맡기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할 때 이 점이요, 이 짐이 내려진다는 것이죠. 팔 절 구 절에 보니까요, 정직자는 이를 인하여 놀라고 무죄자는 사곡한 자를 인하여 분을 내나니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독실히 행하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라고 있어요. 사곡한 자는요 거짓되고요 바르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 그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역, 역사해 주시는 것들을 바라보게 되, 바라봐야 되는데 자신의 잣대로 일들을 행하게 되지니까 거짓되고 바른, 바르지 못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구 절에 보니까 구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구 절 시작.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독실히 행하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의인이란 사람들은요 바른 길로 가는 사람, 옳은 길로 가는 사람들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길 가는 길에요 평탄과 또한 축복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고난도 있다는 것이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가시는 길이요 고난의 길이었잖아요. 고통의 길이었잖아요. 지금 사순절 기간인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우리가 좀 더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그분이 가셨던 길은요 가시밭길이었고 한 영혼 한 영혼을 더욱더 구원하시기 위해서 천국으로 보내시기 위해서 많은 힘듦과 어려움이 있으셨잖아요. 그런데 그 길 끝에는요 천국이 있으셨기 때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나라의 천국에 올라갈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묵묵히 견뎌 이겨내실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그 길 가심에 있어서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아니하셨으면 좋겠어요. 사람 때문에 흔들리지 아니하셨으면 좋겠고 형편 때문에 상황 때문에 흔들리지 아니셨, 아니하셨으면 좋겠어요. 독실한 크리스찬 이런 얘기 많이 들으시잖아요. 믿음이 진실된 사람들을 독실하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정성스러우면 하나님께 내가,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 바로 독실한 사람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독실한 크리스찬이 되어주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온전히 주만 바라보셨으면 좋겠고 주님께서 가셨던 그 길 나도 가겠습니다. 주님께서 당한 고난 저도 당하겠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믿음 잃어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런 믿음의 담대함을 가지셨으면 좋겠고 진실된 믿음으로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나의 한마디 한마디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날 수도 있고요. 나의 말 한마디 한마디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가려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 우리 성도 여러분들 더욱더 말 한마디 한마디에 진실을 담으셨으면 좋겠어요. 사람과 대화하다 보면요, 이 사람이 말하는 것이 정말 진실된지 아니면 가식적인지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 내 안에 예수가 있으면요, 날마다 진실된 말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안에요, 세상 것들을 채우면요, 이 안에서 나오는 말이 정직한 말, 진실된 말이 안 나온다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들 날마다 누구로 채워야 돼요? 예수로 채워야 한다는 거죠. 예수로 채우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요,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정직한 자에게 주시는 형통함이라는 것이죠. 우리 성도 여러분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나의 힘이 되신 누구요? 여호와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요, 우리 한 영혼 한 영혼에게 새 힘을 더하여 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내가요 지금 고난 가운데 있어요. 고통 가운데 있어요. 아픔 가운데 있어요. 힘이 다 떨어졌어요. 그 순간에 여러분들이 주께로 가까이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께서요, 위로부터 내려가는 위, 위로부터 내려오는 위로를 더하여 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평안의 말을 더하여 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면 내가 힘을 얻게 되죠? 안 얻게 되죠? 힘을 얻게 되진다는 것이에요. 우리가요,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물론 사람들도요, 우리에게 위로, 위로의, 위로의 말을 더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그 말보다는요, 위로의 위로가 적다는 것이죠. 그러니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위로의 말 받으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여러분들의 음성이 들려졌으면 좋겠어요. 주께서 주신 음성이 들려졌, 들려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요, 주께서 주시는 그 음성을 통해서 내가 새 힘을 얻게 되진다는 것이죠. 일전에도 한번 나눠드렸는데요. 제가 직장 다닐 때 스물네 살 때인데, 이 직장은요, 일주일에 두 번은 철야를 해요. 그러니까 아홉 시에 출근하면 새벽 네 시에 퇴근하는 거예요. 얼마나 힘든지, 그 수요예배도 그전엔 갔고 금요 철야도 가고 그랬는데 못 가겠는 거예요. 시간이, 시간이 허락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그날은요, 오늘 내가 아무리 철야를 해도 새벽 기도 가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야겠다. 그 마, 그런 마음을 품었어요. 그래, 그날도 네 시에 끝났는데 첫 차를 타고요, 이 제가 근무하는 곳에서 교회까지 차로 십오 분이면 가요. 그래서 그 차를 타고 교회 갔는데요, 네 시 십오 분 정도 됐어요. 네 시 십오 분 정도 됐는데 아직 아무도 안 오셨어요. 그 방석을 가지고요, 맨 앞에 앉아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저 왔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딱 세 글자로 말씀해 주셔요. 힘들지? 어, 그 말씀하시는데요, 그냥 눈에서 뭐가 나요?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눈물이 뚝뚝 떨어지고 제가 얼마나 큰 위로를 받았고, 받고 얼마나 큰 힘을 얻었는지 몰라요. 그래 주님께서 저를 위로해 주시니까 힘이 나가지고 더 열심히 일하고 그 다음부터는 상황이 펼려, 펼쳐져, 펼쳐져서 어, 금요 철야도 갈 수 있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주일 예배도 온전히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셨고, 그래서 성도 여러분들 주께로부터 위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요, 십 절에 보니까요, 너희는 다 다시 올지니라. 내가 너희 중에서 지혜자를 찾을 수 없느니라.
너희가 그렇게 얘기할지라도 너, 너희로부터 내가 위로를 받을 수 없고 내가 너희를 보, 보는데 지혜자 같지 않아. 너희 지혜 있는 사람 같지 않아. 지혜 있는 사람이라면 하나님께로부터 주시는 그 지혜를 받은 사람이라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없어. 그렇게 이야기하고 다시 생각하고 나에게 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십일 절 십이 절 보니 나의 날이 지나갔고 내 경영 내 마음에 사모하는 바가 다 끊어졌구나. 그들은 밤으로 낯을 삼고 빛이 어두운 데 가깝다 하는구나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잠언 십육 장 삼 절에 보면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경영하는 것을 이루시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삶의 순간순간을 누구에게 맡겨야 돼요? 여호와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그리고 나의 개인의 삶을 경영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이끌어 가신다는 것이죠. 그러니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십삼 절로 십육 절을 보면 내 소망이 음부로 내 집을 삼음에 있어서 침상을 흑암에 베풀고 무덤더러는 내 아비라 구더기더러 너는 내 어미 내 자매라 할진대 나의 소망이 어디 있으며 나의 소망을 누가 보겠느냐. 흙 속에서 쉴 때는 소망이 음부분으로 내려갈 뿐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소망이 이제 다 끊어진 거예요. 욥이 소망이 다 끊어진 거예요. 이 욥기 일 장부터 지금 십칠 장까지 보게 되었는데 자신의 삶을 저주했던 사람, 그리고 차라리 내가 태어나지 아니하였다면 조, 좋았을 것을 이라고 고백했던 사람이 욥인데, 또 욥이요 이 말씀 보니까 소망도 곁들인 말을 하게 되죠. 그리고 또 이 소망이 끊어진 말도 하게 되지고 마음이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사람 마음이요 하루에도요 열두 번, 스무 번, 서른 번 바뀌잖아요. 그런 욥이 지금 자신의 심정을 다 토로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요 사마리아 여인이 나오게 되죠. 그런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요 이 사마리아 여인이요 하루는 물을 기르러 나오게 되는데, 사마리아는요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서 나라가 멸망을 당하게 되죠. 북이스라엘이. 그 앗수르 사람들이 사마리아 땅 가서 살게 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혼족이 되게, 혼족이 되셨어요. 그러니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 사마리아 사람들을 배척하고 그들을 핍박했단 말이에요. 사람 취급도 안 했다는 것이에요. 그 이 여인이요 정오에 왜 나와서 물을 기르러 나왔냐면 사람들이 돌팔매질하니까 그것을 피하려고 다른 사람들 모두 자는 시간에 나왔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요 그 사마리아 여인, 모든 사람들이 핍박하고 모든 사람들이 배척하는 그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주시게 되죠. 내가 너에게 물을 줄 것이다. 네가 지금 주는 물, 내, 내가 먹는 물을 마시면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려니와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사마리아 여인이요 이제 예수님을 만나게 되진 거예요. 소망이 없던 사람이, 소망이 끊어진 사람이 소망이 생기게 되진 거예요. 그리고 천국을 바라보게 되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천국을 바라보게 되지니까 어딜 가든지 그가 예수님을 전하게 되졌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요 천국을 갈 수 있다는 것이 큰 소망이잖아요. 그 천국을 바라보게 되질 때 완, 온전히 현재 상황 형편보다 천국을 바라보니까 내 마음에 소망이 넘치게 되지, 되어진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들, 우리 마음속에 날마다 사단은요, 소망을 가져가려고 한단 말이에요. 희망을 가져가려고 한단 말이에요. 천국의 소망을 끊어버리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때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드리면 날마다 이 사단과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소망 가지시고 살아, 살아가시기 바래요. 우리 가정을 이루, 우리 가정에 이루실, 그리고 우리 각개인에게 이루실 그 일들을 바라보시기 바래요. 그럼 하나님께서요, 여러분들에게 그 소망하신 일들을 반드시 이루어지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이 욥이요, 의인의 길로 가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요. 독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요. 그리고 그 길 끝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소망에, 그리고 천국의 소망을 품고 살라고 이 욥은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 정확하게 그 욥의 마음을요, 우리가 헤아렸으면 좋겠어요. 소망이 다 끊어진 상황 가운데서도요, 그는 의인의 길로 가려고 힘썼어요. 믿음의 선진들이요, 요셉이 그리하였던 것처럼, 다니엘이 그리하였던 것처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그리하였던 것처럼 그들은요, 절대 타협하지 아니하였어요. 온전히 믿음의 바른 길을 갔다는 것이죠. 그 죽을 수밖에 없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져, 던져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셔서 그들을 건져주셨잖아요. 사자굴에 던져졌을 때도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한 천사를 보내주셔가지고 그를 살게 해주셨잖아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러니 성도 여러분들, 소망 잊어버, 잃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부어주실 일들 기대하시고 소망하시기 바래요. 여러분 각 가정에 각 개인에게 이루실 일들 바라보시고 날마다 천국을 바라보시며 살아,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들 힘내시기 바래요. 손이 깨끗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신대요. 그러니 성도 여러분들 더욱더 주님 의지하시고 날마다 새 힘 얻으시고 소망, 사, 소망 가지시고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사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